가수 오유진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오유진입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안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자, 다시 한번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오유진입니다. 좋다. 우리 포항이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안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한 번 더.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laughs> 감사합니다. 합주기가 됩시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롯 프린세스 가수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은 잘 보이나요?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길 준비 되셨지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 앞에서 끼 한번 열심히 부리고 갈 테니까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포항 아이 좋아라. 아따 좋다. 좋나? 좋다. 사투리를 영 못 쓰는데 좋나? 좋다. 맞습니다. 좋나 좋다라는 뜻으로 아이 좋아라 라는 곡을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 곡으로는 제 노래 예쁘잖아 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네! 여기도 준비되셨어요? 네! 늦게 오셔서 여기 여기 계시는구만. 다음부터 일찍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곡으로 제 노래 예쁘잖아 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입술행도가 열렸나 그 빛은 다이아몬드. 어디서 나같이 이쁜 여자 도대체 무슨 복에 만날까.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마탄 왕자도 반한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근데 왜 시선이 내게 있니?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예쁘잖아 예쁘잖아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귀엽잖아 귀엽잖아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자, 소리 한번 질러 주이소. 거울에 비치는 얼굴은 내가 봐도 반할 것 같아. 하이힐 드레스 차려입은 여신이 땅에 내려왔잖아. 남들이 쳐다보는 이 느낌 짜릿해 기분이 좋아. 백마탄 왕자도 반하는 여자 오늘 밤 주인공은 나. 그대 왜 이리 시선이 내게 왜 이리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거야. 예쁘다고 귀엽다고 왜 내가 아닌 사람한테. 다 같이 예쁘잖아 셋 넷. 내가 더 예쁘잖아. 예쁘다고 솔직히 말해봐. 자, 더 크게 귀엽잖아. 하나 둘 셋 넷. 내가 더 귀엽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내 뒤에 예쁜 사람 없잖아. 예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으로 예쁘잖아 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예쁜가요? 네! 정말 예쁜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그리고 사실 요즘 너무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너무 추울 줄 알고 되게 겁을 먹고 왔어요. 추벌, 추울까봐. 근, 아, 아, 사투리가 나와버렸네요. 저. 제가 사실 경상도 아거든요. 그래서 추울까봐 엄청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박수 함성 많이 많이 쳐주시니까 너무 따뜻해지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열이 조금 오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노래 부르면서 보니까 뒷분들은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계시고 여기는 빈백에 앉아 계시네요. 여러분들 허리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허리를 잘못 이렇게 앉으면 허리 디스크가 나갈 수 있고 척추도 이제 좀 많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앉아 계세요. 아시겠죠?
대답이 응 시원찮네요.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많은 분들이 모여 계셔가지고 안전... 예? 춤춰도 되냐고요? 아버님 나와서 추셔도 됩니다. 아무도 뭘 안 해요, 아버님. 오늘 혹시 뭐 혹시 집에 갇혀있다가 나오셨어요? 왜 이렇게 오늘 신나셨어요, 아버님? 아, 진짜요? 저 아버님께 큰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면 안 돼요? 오늘 뭔가 제 무대할 때 아버님이 뭔가 큰일을 하나 내실 것 같아요. 예. 다음 곡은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 준비했으니까 신나시는 분들은 앞에 나와주셔서 춤춰주셔도 되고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소심하게 엉덩이 흔드셔도 되니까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여러분들 안전하게 놀아주세요. 안전하게. 자, 사랑의 트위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자! 아, one, two, three, four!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어, 우리 아버님 좋아요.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자, 다같이 샹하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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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을 알았어. 와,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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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동네를 주름 잡았어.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음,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자, 여기 계신 모든 하객분들 소리 질러! 우리 아버님도 소리 질러 보이죠? 좋다! One, two, three, four! 좋아요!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어우, 춤판 났다 여기.
말머리에 미소가 예뻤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자, 다같이 상하이 셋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포항 시민 여러분들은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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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음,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오유진, 오유진. 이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물 한 번 마셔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물을 먹을 때마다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꽃에 물 준다는 뜻인데 이게 여러분들 무슨 뜻이냐면요. 제가 꽃처럼 조금 아름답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팬분들이 물을 먹을 때마다 붙여주시는 그런 멘트 같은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 보실래요? 반응이 왜 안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막 어머니 아버님들 좋아하시던데요? 아, 여러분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요. 십오 분을 저 혼자 떠들어야 된대요. <laughs> 이게 무슨 일, 이게 무슨 일이냐면, 아, 저는 너무 좋죠. 여러분들, 근데 에너지가 아직 남아 계십니까? 네. 계셔요? 근데 제가 방금 무슨 멘트를 하고 있었죠? 아, 꽃에 물 주고 있었죠. 아, 더 줘야지, 더 줘야지. 폭풍 성장하려면. 감사합니다. 네. 노래까지 포함해서 십오 분이라고 하니까 조금만 더 떠들다가 노래 부릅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어떻게 미스트롯 보셨나요? 네. 보신 분들만 손 한번 번쩍 들어볼까요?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 이야, 혹시 여러분들께 무반주로 노래 선물을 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신가요? 이게 시간을 때우려고 부르는 게 아니라 원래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했어요. 예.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으신가요? 버팀목. 버팀목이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나를 살게 한 사람.
쓰러지는 나에게 손 내밀어준 포항시민 여러분들 손잡고 살아갈래요. 여러분들 괜찮았나요? 많은 분들이 제가 댄스만 잘하시는 줄 아는데 발라드도 조금 합니다. 괜찮았나요? 감사합니다. 또 듣고 싶은 노래 없으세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십일월 육일에 제가 신곡이 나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제가 포항 와서 말하는 건데요. 제 신곡 제목은 썸입니다. 여러분 썸! 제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썸! 행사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많은 분들께서 썸인데 자꾸 쌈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배추쌈, 고기쌈 이런 게 아니라 썸, 사랑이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사랑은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그쵸? 우리 아버님 지치셨어요? <laughs> 아버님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보다. 아따 노래하라고요? 멘트 좀 할게요 아버님. 아무튼 그래서 제가 십일월 육일에 제 신곡 열두 시에 썸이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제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다음 주 목요일에 나오니까 얼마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제가 또 내년에 아니면 올해 또 포항에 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네. 여러분들 저 만나 뵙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요. 보고 싶죠 여러분? 네. 그러면 제 노래 썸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서 아버님이 얼른 노래하라고 하셔가지고 다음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여러분들께서 함께 즐겨주실 수 있는 진또배기라는 곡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또배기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앞에 나와서 춤은 조금 얌전하게 춰주셔야 돼요. 그러다가 다치면 저도 몰라요. 자, 다 같이 가보겠습니다. 박수! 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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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디야. 얼쑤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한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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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준 한 번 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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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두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디야 풍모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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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자, 여기 계신 분들 다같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좋다! 자, 우리 이 절은 더 힘차게 가봅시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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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배 띄워라 노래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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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 다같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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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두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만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 마지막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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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디야 얼쑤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어떻게 신나세요? 자, 그럼 무엇을 외쳐야 할까요? 다 같이! 이러면 마음이 안 맞잖아요. 다 같이 앵콜! 앵콜! 아, 앵콜을 해주셨으니까 앵콜 해야겠죠? 네. 근데 저도 나이가 들었는지 너무 대다. 지금 말도 조금 이렇게 말하려고 하고 노래도 조금 하려니까 너무 힘든데 여러분들 어떻게 에너지 남으셨나요? 네. 남으셨어요? 네. 그럼 더 신나게 놀아볼까요? 네.
저기 옆에 파도가 엄청 출렁일 만큼 여러분들께서 박수와 함성 많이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지요? 네. 조금 더 시간을 끌어야 됩니까? 네. 조금 더 끌어야 됩니까? 네. 여러분들 밥은 드셨어요? 네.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가족들이랑 오셨어요? 혹시 오늘 무슨 기념일이다 하시는 분 없으세요? 에? 오늘 예뻐요? 예쁜 게 기념일인가요? 전 늘 예뻐서 기념일이네요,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앵콜 해주신 대로 칠공팔공 메들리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진이라는 노래 다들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십니까? 두 번째 노래는 황홀한 고백이라는 곡 들고 왔는데 어떻게 알고 계시죠? 그리고 마지막 곡은 불티입니다. 여러분 한번 불티나게 놀아볼까요? 네! 진짜요? 네! 불티 하면은 숨 쉬는 포인트가 엄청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다들 어디, 어딘지 아시죠? 네! 포인트 뭔지 아시죠? 그 연습 안 하고 바로 노래 들어가도 괜찮으시죠? 네! 제가 무대할 때 박수 함성 많이 많이 해주셔서 이미 목이 풀렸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 곡 칠공팔공 메들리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신나게 즐겨주셔야 돼요. 네! 이미 여기는 지치셨나 보다. 여기 앞에 빈백에 앉아 계신 분들은 살짝 자세가 좋아서 졸리신 것 같아요. 눈 똑바로 뜨시고 재밌게 놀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칠공팔공 메들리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우리 추운데 찾아와 주신 저희 보디가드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칠공팔공 메들리 가자! 자, 여러분 신나게 가자! 힘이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어 신이 넌 모를 거야. 너 외엔 다른 사람 없다는 걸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넌 나의 전부야. 그건 너의 오해야. 날 믿어주길 바래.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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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the mister, I wanna be the mister, I wanna be the mystery. Oh, hey.
자, 두 번째 곡 황홀한 고백. 자, 오른쪽 왼쪽 센터 모두 소리 질러! 같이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자, 마지막 곡은 불태입니다. 오늘 밤 한번 불티나게 놀아볼까요? 가자! 후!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다같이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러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